이어서 후보님이 전 시장님이시며 이분은 현재 후보님보다 약간 더 높답니다. 왜냐? 현직이기 때문에 우리 후보님은 예비군이고 현직 이장님 한 분을 모시겠습니다.
우리 김종우 이장님.
아닙니다.
예.
음지 1, 2 금산군 음지 1, 2 문현수 이장님입니다. 문현수.
반갑습니다. 이렇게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뵙게 된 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laughs> 무슨 영화배우가 올라온 줄 알았습니다. <laughs> 예? 아주 이장님 모습 보세요. 아주 머리도 아주 최신형이고 넥타이 색깔하고 아주 칼라 잘 맞추셨습니다. 아주. 정말, 예.
저는 작지만 한 구호를 리더해 나가는 이장으로서 마을에 참 어디에 가든 얼굴입니다. 이장 회유를 나갈 때든 저는 이렇게 정장을 하고 나가서 마을의 대표이기 때문에 마을에 모든 사람이 그 마을은 저 이장처럼 정말 모든 일에 충실을 하거나 이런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옷부터 이렇게 정장을 입고 나갑니다.
예, 아이고, 실수했습니다. 우리도 늑대 넘어갔다 풀었습니다. 지금.
아무리 그렇지만 이장님이 겁도 없이 막 대들어요.
그런데 이분이 그 농사를 짓는다죠.
예, 약초를 하고 있습니다.
인삼하고,
금산은 인삼의 고장 약초로서 지금 전국에서 제일 1위로 시장이 융성되고 있는 고장입니다.
그 농사를 지어가지고 아이들 다 타지가 직장 생활도 하고 이래서 아마 조금 마음의 여유도 있게 이렇게 하고 성공하신 것 같습니다. 벌써 얼굴하고 모습이 나타나죠. 성공하신 게. 예, 여유가 있고 정말 자랑스러운 이장. 우리 지역의 충청도에 이만한 A급 일류 이장이 있다는 것이 대단히 자랑스럽고 앞으로 이분이 앞으로 희망이 뭔지 들어보고 한번 여러분 박수 한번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방금 말씀을 했듯이 저는 금산읍 음지리 인삼의 고장 이장을 맡고 있는 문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으로 제가 우리 이 후보님을 보고 느낀 것인데, 후보님께서는 서울시장을 하면서 정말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청계천을 좋은 물이 흐르고 정말 휴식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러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정말 이런 일을 해낼 때 그런 분들이 무엇인가 했을 때 우리는 가슴 깊이 느낀 것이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국민 모두가 이 시장님이 서울특별시를 이끌어 나가면서 모든 서울시의 한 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나름대로 지지율이 좋은 것은 앞으로도 어떤 일을 우리가 생각지 못한 일을 해낼 수 있기 때문에 지지율이 좋을 걸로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모시길 잘 모신 것 같습니다. 제가 <laughs> 고맙습니다. 우리 이장님이 우리 또 서울시 행정까지 이렇게 관심을 두시고 또 특히 이제 세계적 보건에 대한 관심을 많이 주셨는데, 제가 이제 참고로 이제 충청남도 우리 대전에 와서 우리 사랑하는 당신 여러분들 하나 알려드릴 것은, 제가 2007년도 세계에서 환경 지도자로 뽑혔습니다. 이거 누구누구 뽑혔냐면은 지금 미국의 부통령에서 알고어, 이번 노벨상 받게 된 알고어 씨하고 또 지금 독일의 수상, 메르켈 수상, 또 저 옛날 소련의 구소련의 이름이 뭐죠? 고르바초프 이런 분들이 받는데, 저도 2007년도 아시아에서 유일하게 한 사람으로 세계 환경 영웅이다 이런 것을 미국의 최고의 잡지 타임지가 임명했기 때문에 제가 여러모로 12월 20일 어제 날짜로 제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고맙습니다. 제가 이제 이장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저는 물론 저 혼자 한 것은 아니고, 물론 제가 아이디어를 내고 제가 이제 주관을 했지만은 우선 서울 시민들이 협조를 해줬습니다. 처음에 할 때 공사할 때 그 길이 막히고 또 교통이 복잡한데도 참아주셨고, 또 그 부분에 상인들이 22만 명 있는 상인들이 한 2년 동안 장사가 안 돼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물론 처음에는 굉장히 반대하셨지만은 결국 그분들이 찬성을 해주시고 심지어 노점상 하시는 분들까지 협조해 주시고 해서 많은 사람의 협조에 의해서 그 일을 성공할 수가 있었고, 저는 물론 그분들을 설득시키는데 뭐 수천 번 만나서 설득시킨 노력의 결과이긴 하지만은 이것은 서울 시민이 저를 믿어줬기 때문에 되었습니다. 저도 이제 앞으로 나라를 맡으면 뭘 할 것이다 그렇게 이장님 말씀하셨는데, 제가 국민들께서 아, 이명박은 뭘 해낼 수 있을 것이다 하고 신뢰를 보내주시면 제가 서울시장 때 감히 할 수 없었던 일을 했듯이 국민의 힘을 빌려서 함께하면 깜짝 놀랄 국가로 만들어 놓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시골에서 좀 보고 느낀 것 중에서
나 악수를 헤어지려고 했더니 또 한대.
정권 교체가 된다면은 부모님들을 모시고 계시는 농촌에서 어려운 분들이 많습니다. 부모님들 때문에 사실은 어디 가고 싶어도 유식을 하고 싶어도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 현실이라고 봅니다. 앞으로는 정말 이 후보님께서 정권 교체가 된다면 그 부모님들을 모시는 효자분들을 위해서 좋은 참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것도 생각을 하셨으면 제 생각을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좋은 질문이죠. 예, 아주 이장님께서 효자신 모양이에요. 예, 고맙습니다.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금산군 음지1, 2 문현수 이장님과의 대담이셨습니다.
아유, 우리 문 이사장님, 대단한 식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